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네, 오늘은 저희가 오랜만에 자, 피규어 뽑기 한번 해보려고 합니다.
안녕하세요. 네, 근데 여기 보시면 이제 출구가 이제 고무줄로 X자로 되어 있고요.
네.
피규어는 뭐 이제 이런 길쭉한 피규어도 있고, 이런 그냥 조그만 피규어들도 이제 좀 다양하게 들어있네요.
네, 그래서 이제 뭐 열쇠도 있는데 일단은 피규어들을 뽑아보면서 뭐 열쇠도 만약에 가능하다면 도전을 해봐야 될 것 같아요.
네, 일단 천천히 앞에 있는 뭐 이런 큰 애들부터 치우면 되지 않을까요?
네, 큰 애들을 놔두고 뽑기는 또 어렵기 때문에 자, 과감하게 얘들부터 치워주겠습니다.
네, 자, 그럼 영상 보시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 오, 아, 힘이 조금만 더 좋았다면 좋았겠지만, 아, 이게 큰 피규어라서 그럴 수 있으니까요.
어이구, 힘이 많이 없네. 맞아, 큰 피규어라. 근데 집게 엄청 잘 들어가고 있다. 오, 그치, 그치, 더, 아, 이거 뒤로 딱 갔으면 바로 투터치 해버리는 건데.
좋아. 그러니까.
방향은 과연?
조금 애매하긴.
나쁘지 않았긴 했는데.
네, 나쁘지 않았는데.
아니면 이거 완전 세게 해서 그냥 눕혀버려야 되지 않을까?
그러니까, 그럴 수도 있어. 앞으로 갈 때네.
어? 제발!
요!
나이스!
오, 자, 이걸 어디를 들어야 될까요? 안쪽, 바깥쪽.
제일 왼쪽에서 밖에 안 나올 것 같은데?
그냥 제일 왼쪽. 나도 그럴 것 같아.
아, 제발 밖으로 튕기지만 말아주렴.
그냥 투터치 할까요? 너무 많이 들어 올리려 그러면?
응.
야야야야야야.
택도 없겠는데? 큰 높이 잘 못 들을 것 같은데?
그러니까.
제발 출구 막히지만 않았으면 좋겠다.
제발. 그러니까 막히지만 않으면 되거든요. 좀 얇게 잡아야겠네요.
얇게 해서 드는 느낌으로.
엄청 얇게.
아, 아이고.
야, 투터치 한번 해볼게요, 이거.
나쁘지 않았는데. 아! 고무줄 튕겨.
오! 좀 옮겨졌다.
나이스.
이거러면 이제 여기 들어야 되나? 아니다. 여기 들자.
그래.
아, 내가 제대로 들지 못하니까.
방금 고무줄 약간 잘 튕겼어, 엄청.
그치. 다시 한번 투터치.
나쁘지 않다.
방향이 안 바뀌기 때문에. 오! 절로는 안 빠지겠지? 오!
안 돼.
좋아요. 오케이.
저 뒤에 들자.
기회 들어보자. 자, 기회 한 번 남았으니까.
아니, 피규어 이거 10,000원 하나씩 뽑아도 사실 엄청 괜찮은 거거든요.
나쁘지 않죠.
나쁘지 않아요.
그리고 큰 피규어는 더 어렵기 때문에 지금부터 10,000원에 하나씩 뽑는다면 나중에 더 잘 뽑을 수 있는 가능성이 있습니다.
맞아.
좋아요.
아, 제발.
좋아, 좋아. 잘 들었다, 이거.
고무줄 튕기면서, 아, 좀만 더 얇게 할까?
아! 좀만 더 얇게.
저 검은색 고무줄이랑 같이 탁 하는 게 좋은 것 같긴 한데,
아, 그러니까 말이지. 야, 이게 이렇게
이거 방향이 안 좋네.
방향이 좀 안 좋긴 한데
이쪽에 기대고 있어서 안 좋겠네. 그치?
투터치 해야 될 가능성도 높아요. 오! 오!
나이스!
오, 나이스.
찌르기 공격까지!
좋아, 좋아.
물개 박스로 시작합니다.
자, 그 다음에는 요거.
드래곤볼.
이게 만약에 옆으로 치워진다면, 네, 치워주면 좋은데, 얘는 조금 더 무겁나?
냅두고 하지 뭐 그냥.
더 얇게 잡아야 돼.
원래 드래곤볼 피규어가 더 무겁잖아.
그러니까. 자, 얇게.
고니가 이렇게 잘 잡네 오늘.
아, 아깝다.
그리고 요것도 엄청 무거운 피규어인데.
그냥 루피. 자, 무거운 피규어들 몇 개 좀 있지만.
던져! 오!
나쁘지 않아.
운좋게 잘 갔다 이거. 방향은 제발!
아!
방향은 틀렸지만 그래도 멀리 안 갔어요.
아! 네, 다행이에요. 어디 잡을까?
일단 잡을 수 있는 곳을 잡아야 될 것 같긴 해.
여기? 그러니까
일단 각도가 좀 바뀌어야 될 것 같기도 하고.
이쪽 뒤쪽밖에 안 잡히겠네 지금은. 뒤쪽을 잘 공략해 보겠습니다.
뒷장 얇게?
얇게.
잡아서 방향 예쁘게! 그치, 그치.
좋아요.
오.
오케이.
얼떨결에 출구 쪽으로 밀렸네.
뒤로 많이 당겼어요. 자, 나도 큰 아이들은 너무 답답해 플레이하는 게.
빨리 조그만 피규어 잡고 싶다. 요 아이들 빨리 해치우고. 그러니까. 그냥 두 발로 딱 잘 잡는 각도만을 노려야 되니까.
작은 애들은 이것까지만 치우면 훨씬 쉬워질 거예요.
한번만 들려줘.
지금은 고난의 시간이죠.
맞습니다.
얇게. 아, 예, 예.
이야. 살짝 들렸다.
더 당겼고. 오케이.
거의 잡는 듯 안 잡는 듯? 이런 느낌.
오케이. 많이 옮겼죠?
안전하게 그냥 저렇게 뒤로 가져가자.
그래야지.
혹시 모르는 터치 생각도 하고 들리진 않을 것 같긴 하지만
네. 다행인가? 들리지 않는 게? 뭐 하여튼.
몰라. 아, 네.
아, 밀지마.
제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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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발.
좋아요.
얇게 잘 잡았어.
야, 이거 뭐 뒤로만 가냐?
그러게. 언제까지 뒤로만 가는지 한번 보자.
나와야 돼, 이제.
어휴.
오케이.
한 두 번에 끝내자.
그랬으면 좋겠는데.
제발. 집게가 그래도 많이 회전은 안 했는데. 아, 나이스.
오케이, 좋아요.
고무줄 튕기면서 들어가 그냥.
아, 아깝다.
히히.
야, 이거 진짜 치우기 힘들었다.
그러니까 얘가 힘드네.
좋아요.
고무줄 튕기면서 나이스.
오케이. 마무리.
자, 앞에 일단 치웠으니까 이제 요러고 해볼 수 있잖아요, 요거.
좋습니다. 그렇죠, 그렇죠.
아, 드디어 조그만 애를 건들 수 있겠네.
얘부터 할까?
응.
그냥 잡을까? 요리조리 할까?
이리저리 해서 한 방에 대각선으로 날려보는 게 낫지 않을까?
좋아.
아, 방향이 하필 대각선으로 날리는 게 제일 좋긴 한데.
아, 방향 틀렸어. 괜찮아, 괜찮아. 가는 방향? 알았어. 나 믿어.
고니 화이팅!
어?
아!
아!
궁금한 너는 위치인가가? 그러겠지?
몰라, 한번 해볼게. 야, 큰일 났다, 이거.
안 잡히네.
방향이 계속 틀리고 있어.
그러네. 큰일 나시오.
맞았는데요.
아, 못 잡았어요.
가져가는 것도 일이네, 일이요.
제발, 제발, 제발. 어?
아니, 어디까지 내려가 얘?
아.
드래곤볼 뽑겠네 이러다.
자, 다시 두연이가 도전합니다.
일단 요 덤보를
아, 진짜 안 나온다.
얘 방해 안 받게 하고 싶은데.
걔 안 나올 거, 안 들릴 것 같은데 걔도? 뭔가 무거운 피규어만 넣어놓은 것 같아. 어?
드디어 들렸다.
아니다. 좋아, 좋아.
제발 한 번만 가져가지고.
무겁진 않았구나.
걔 때문에 이쪽 방향? 제발 방향!
좋아.
방향은 나쁘지 않았는데.
방향 정답 밀어주나요? 오, 좋아요. 아, 그냥 투터치를 하지. 조금이라도 늘렸을 때. 까비, 아깝고요.
나 도더치 할게요 그럼.
오, 오, 좋아요.
가져왔다. 요거로 해보자.
잘 해봤어요.
뒤로 갔을 땐가?
과연 정답은
아, 앞으로 갔을 땐가?
앞으로 갔을 때 같기도 하고. 자, 요리조리 방향을 잘 맞춰줘야 합니다.
나 앞으로 갔을 때고 이게. 아, 살짝 뭔가
아, 애매하네. 둘 다 애매하다.
그냥 잡아들면 안 될 것 같은데.
그래도 뭐 요리조리 해야지 뭐 일단.
제발 방향 한 번만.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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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아, 제발.
들어주겠다, 들어주겠다. 아,
아, 여기를 막을까?
아니 뭐 그럴 필요는 없지. 자,
반대로 밖으로. 밖으로는 아예 그냥 잡을까?
밖으로는 아예, 아니, 그냥 잡으면 안 될 것 같고, 좀 그냥 거의 피규어 위에서 아니면 요리조리 살짝 해. 그럼 대충 맞을 것 같긴 한데. 그렇지. 좋아요. <laughs> 많이 땡겼어, 많이 땡겼어. Good.
나쁘지 않았다.
좋습니다. 아, 방향이 이게 아니네.
아, 내가 방금 뒤로 했나?
반대 방향이야. 뒤로 했어. 앞으로 올 때 같은데?
앞으로 왔을 때야 이게.
앞으로 왔을 때인 것 같은데? 그렇죠? 와!
이것도 아닌데?
안 걸려서 그런가? 이게 애매하네, 타이밍이.
아니면 끌당해서 토터치는 이게
뭐 끌당해, 끌당해. 그냥 끌당해.
끌당해서 토터치는 나쁘지 않을 것 같긴 한데.
끌어당기기도 될 것 같아요. 근데 시계 방향이 좀 잘 들어가야겠죠?
아우.
끌어당기기 하려면.
아, 그럼 바로 위에서 요리조리를 해볼게. 이렇게.
그렇지, 이거네. Good job. 아, 안 밀려.
그럼 좀 더 뒤에서? 이렇게. 제발 방향 한 번만 맞게 해주세요.
과연 들어 올릴까요?
아, 그럼 바로 그냥 뒤로 날려버리는데.
들어 올리기만 하면 되는데. 자, 들어 올려주세요.
한 번만.
되나요 이거는? 오, 많이 왔다, 많이 왔다.
와, 갔다 갔다.
오, 힘들어. 하나 뽑기.
그니까.
가나요?
이것도?
이제 성공!
야!
가라! 아, 아예 안 들어갔네?
되겠다, 되겠다.
절로도 들어가겠다.
되겠지?
될 것 같은데? 고무줄만 튕겨도 되고, 뭐 살짝 튕겨 들어도 되고.
할게.
오, 이거야? 고무줄 살짝 튕겨주면, 아이고.
아, 저게 또 빠질라 그래, 뭔가.
이게 5번 남았고요. 힘이 집게가 꽉 물지 않기 때문에.
네.
오케이, 좋아. 반대쪽! <laughs> 아, 두현이가 고생 중입니다.
아.
하나를 들고 왔지만.
아니, 저기가 위치가 뭔가 애매해.
그러니까.
그 뒤에 턱 같은 데 걸려.
좋아. 빠르게! 그렇지!
나이스!
Nice, nice.
아, 이제 뽑을 수 있을 것 같은데?
Good!
자, 한번 꺼내볼게요. 하나, 둘, 세 개밖에 못 뽑았나? 와, 어렵다.
여러분들 꿀망 뽑기 하시는 게 나을 것 같습니다. 제가 봤을 때.
고무줄보다는 그게 낫겠다.
그러니까요. 일단 뭐 오랜만에 고무줄 뽑기 해봤는데, 아, 이거 좀 어려워서 많이 못 뽑았네요. 그죠?
아쉽지만 저희는 오늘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저희 영상 재밌게 보셨으면 좋아요 눌러주세요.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
안녕.
안녕.